<laughs> 아, 먼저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원래 언론 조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프레임이라고
<laughs>
국이 유튜버가 되고 있어요. <laughs> 아 근데 뭐지? 택배 바꿔서도 한번 해보죠.
아, 그러실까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가운데는 확실히 묶어놓는다는 생각으로
예. 아, 그러면은 포 한번. 아, 오케이. 그럼 포 제가 먼저 봐볼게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좋다. 역시. 헤이, 화이팅. 안녕하세요. 와, 야, 진짜 깔끔 깔끔. 야, 깔끔 깔끔. 네, 러싸입니다. 까비, 까비, 까비. 에이, 러포. 예, 화이팅. 잘 지켜주셨다. 피퍼야. 아, 나발. <laughs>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두 개, 두 개. 어이. 어이. 하나 더, 하나 더. 노에디어. 화이팅, 하나.
아, 아, 튀었어야 되는데. 쏘리 쏘리. 아, 마지막에.
원래 진짜 연습을 해야 되겠다.
헤이. 예. 화이팅. 볼. 아, 생각해보니까 포백이 바뀌었구나. <laughs>
어렵지. 어려운 발리.
아, 생각해보니까 제가 포였구나. <laughs> 아, 아, 이번 게임 하고, 어차피.
뺐네. 이번 게임 그냥
안녕하세요. 와, 씨. 아, 컴온. 야, 진짜. 야, 기가 막. 와, 방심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볼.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우, 스트로크 좋으시니까 이게 끊어야 되는데.
힘들지 않네.
네. 어이, 헤이, 이제, 헤이.
그렇지. 형님으로 화이팅.
쏘리 홀이야? 봐봐. 아. 나이스, 나이스. 어우, 진짜 아웃인 줄 알, 아, 안 들어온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네. 어, 아. 아.
포 먼저 주시겠어요? 포? 포 먼저?
이번 게임을 그냥 하고
<laughs> 예. <laughs> 오케이. 아, 아, 템포 너무. 화이팅, 화이팅. 까비, 까비. 영이요. 까비입니다.
이거 하고.
아, 노헤드가 아쉽네. 그래서. 아, 나이스 발리. 어, 아닙니다. 예, 화이팅.
아, 희망이가 없네.
예, 예. 아, 쎄, 쎄. 아, 아, 쏘리, 쏘리. 아, 뛰, 너무 뛰었다. 러써. 아, 나이스, 나이스. 피써. 예, 폴, 폴이라고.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준비를 잘하신다.
아, 발리도 좋으시네요. 예. 아, 나이스 발리. 까비, 까비, 까비.
자리를 원래대로 가보.
화이팅, 화이팅. 가시죠. 에이.
제가, 제가, 제가 포. 아, 아, 괜찮으세요? 아, 아, 예, 예. 네. 아유, 씨, 쏘리, 쏘리. 아, 준비, 준비. 죄송, 죄송. 예, 예. 가야 돼, 가야 돼. 부담 갖지 마. 아웃. 까비. 예, 화이팅. 예.
밀린다.
와, 씨, 굿서, 굿서. 와, 센데.
까비.
아, 나이스 서브입니다. 쉽지 않네. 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잡아보시죠. 회장님.
네.
에이.
게임, 게임이에요?
예. 예, 영호야. Nice call, nice call.
매치하겠어.
에이. 아, 있죠. 에이. 썰업입니다. 아, 백이 너무 안 되네. 아, 죄송합니다. 서피. 아유, 죄송합니다. 어우, 럭키, 럭키. 이. 어우. 하나, 피포. 아, 아, 포피. 어, 괜찮으세요, 오늘?
네, 감사합니다. 까비, 까비. Nice try, nice try. 어, 감사합니다. 아, 예, 포스야. 포싱 좋아하는데. 네. 서로 간다, 서로. 헤이. 유. 이, 이, 오하나.
몰라요, 몰라.
<laughs> 네, 다시, 다시. 화이팅.
사이드를 빼줘야 된다는 게 그런.
맞아요. 서브 때. 예. 예. 저희 하나. 방금 땄어요. 예. 아, yes, yes. 와, 씨. 아유, 쏘리, 쏘리. 아, good 서브. 화이팅, 화이팅.
치면 무섭네.
예. 힘있게 치셔가지고. 네. 아, 아이고, 씨, 급해, 급해. 아, 쏘리, 쏘리. 급해. 까비, 까비. 까입니다. 에이.
역시 역시.
하나, 하나.
음.
예, 오 하나. 예. 일, 오야. 아, good 서브. Nice. 에이.
까비, 까비. 제가 할게요. 예. 에이. 아웃. 예. 어, 이번에 잘 참으셨는데요? <laughs> 잘 참으셨는데? <laughs> 서피아! 아, 까비. 까비, 까비. 네, 화이팅. 유. 아유. 와, 나이스 커버. 아, 뒤로, 뒤로 가셨구나.
다리가 왜 이렇게 무거운지 모르겠네.
아, 나이스 커버.
허리, 허리.
포싸. 나이스. 아, 나이스 파트너. 동, 동영님 무조건 백으로 주시거든요.
아, 자신 있는 약간
예, 그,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와, 씨. 안 돼. <laughs> 그냥 백으로 해야겠다. <laughs>
컨트롤이 안 된 거야.
아, 돌아칠라 했는데. <laughs> 안 되겠다. 야, 돌아, 돌아칠라 했는데. 아, 씨.
아우. 아, 소리 소리.
아, 까비, 까비.
아, 아유, 운동신경 보소 진짜. 아. 아. <laughs> 네. 폴. 자,
오케이.
오케이. 에이, 에이.
나이스.
하나 더. 아, 살짝. 가비, 가비, 진짜 살짝.
옆으로 나간 게 내가 보이니까.
<laughs> 네. 아이고, 씨. 아, 굿서, 굿서.
이게 하나밖에 못 봤네.
두 개 땄어요. 네.
방금 게임.
아까랑 똑같이.
나.
잘 배웠습니다.
나.
살짝 늦었어요?
아, 아니 나갔어요. 나갔어요. 그러니까 앞뒤로도 나갔나 그게 기억이. 아,
앞뒤로는 안 나왔어.
그, 도르님이 옆에서 봤으니까 정확하실 거예요.
어, 정확히 봤어.
네.
내가 봤을 때
<laughs>
일단 이거 한번 해본 거고 그 전략은 안 됐어. <laughs> 포백은 원래대로.
포백, 포백으로 하시고, 예. 이게 동영님 같이 눈치 채시는 분들이 있으면 <laughs> 어려워요.
대신 가운데를 꼭 잠가놔야 될 것 같아요.
아, 동영님은 무조건 백 보고 하시더라고요. 저 벗을 때. <laughs> 아, 그 스트레스에서 더 옆으로 가면 <laughs> 더 옆으로 보내시고, 아, 진짜.
가운데로 왔다 싶으면 <laughs> 와이드.
<laughs> 플랫으로 한번, 아, 와이드로 하고, 아, 어, 어렵네, 진짜.
근데 이게 그게 있는데 확실히 시웅님이 백에서 리턴 받을 때는 저도 좀 부담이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아니, 근데 제가 아직 백이 좀, 좀 많이 흔들려서, 아, 백이 좀 잘 안 되네요, 진짜.
여기 듀스에서는 어 여기다 넣어야지 하고 넣는데 애드에서는 아 이거 어디다 넣어야 되지?
아, 아, 그,
<laughs> 막 그러니까 세컨을 여기에 튀게 놓으면 무조건 시웅님이 그 스트로크가 좋더라고요.
아, 그, 저 down the를 좋아해가지고.
보면.